오늘은 이열치열 황치열로 더위를 이겨내고자 고향옥 얼큰 순댓국 본점에 왔습니다.
이게 제일 맛있습니다. 저는 고기만 먹거든요. 얼큰 순댓국이요.
오케이, 오케이.
하는 씨는요?
저 똑같이 해주세요.
고기만 안 하고 그냥 기본?
네.
순대하고 다 들어간 거?
여기는 친한 국밥 마니아 형이 극찬을 하던 곳이라 잔뜩 기대를 하고 갔습니다. 물론 형이 샀습니다.
색깔 좋다. 일단 김치를 먹어보겠습니다. 맛있다.
야, 고프로 이런 거 하나 사.
기본 얼큰 순댓국입니다.
네, 넣으세요. 어우, 세 개나? <laughs> 근데 건더기 실하다. 와. 오, 야, 빡세구나. 자극적이다. 뭐 아무것도 탈 필요가 없네. 잘 어울릴 것 같아, 국물이랑. 오, 맛있다. 약간 고기국수 먹는.
국물은 매콤하고 굉장히 자극적이고요. 건더기가 실합니다.
아, 극찬을 한 이유가 있었어. 인정.
국수를 계속 가져다 먹을 수 있는데 말아 먹으면 흡사 고기국수를 먹는 것 같아요. 고기와 내장은 냄새도 안 나고 야들야들 맛있습니다. 순대도 맛있고 국밥에서 제일 중요한 김치도 시원하니 맛있습니다.
맛있어.
여러분도 무더운 여름 시원한 음식도 물론 좋지만 뜨거운 국밥으로 핫하게 이겨보는 건 어떠세요? 128명의 구독자 여러분 와, 벌써 128명이야. 감사합니다. 엊그제 저번 주 구독해주신 8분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더 맛있고 재밌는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안녕!
와인을 꺼내줘요. 한 잔 따라줄래? 제발 빨리 나를 데려가줘. 한입 두 입 베어.